오늘 제가 제목을 조금 거창하게 한번 붙여볼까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셔야지 부동산 통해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부동산 성공 투자의 비밀 대공개, 이렇게 제가 좀 거창하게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제가 그래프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 시중 통화량이라 그러죠. M1 통화입니다. M1 통화. 대한민국이 예전부터 얼마나 이 통화량이 증가했는가 수치를 제가 구글 통해 가지고 딱 찾았는데 그래프가 대부분 우상향하죠. 지금 뭐 어차피 뭐 지금 전 세계적인 통화량 엄청나게 막 뽑아내고 있죠. 지금 이런 코로나 시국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막 계속적으로 경기가 좋지 않다 보니까 코로나 머니라 그러는데 작년 재작년에 급격하게 그래프가 상승하는 걸 볼 수 있죠. 모 투자자분들은 통화량 증가 속도가 강남 아파트 가격과 비슷하다. 어떤 얘기냐면 20년 전 대한민국의 M1 통화량과 그 이후에 20년, 현재 20년 후에 M1 통화량 봤더니만 그때 당시보다 지금 20배가 증가를 했다. 근데 보니까 강남 아파트가 20년 전 가격과 지금 비교해 봤을 때 10배, 또 더 핵심 지역에서는 15배, 20배까지도 엄청나게 매매가 자체가 뭐 그렇게 많이 올랐다는 거죠. 그래서 강남 아파트가 정말 대단하구나. M1 통화량과 같이 가는구나. 이것이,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이렇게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1억에 내가 돈을 가지고 있는 어떤 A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은행에 저축을 했습니다. 근데 B라는 사람은 일단 내가 지금 돈이 없기 때문에 1억 원의 대출을 이 사람이 은행에 A라는 사람이 저축을 해놓은 이 돈을 대출 통해 가지고 내가 1억 원을 대출받게 됩니다. 그래서 5천만 원짜리 아파트 두 채를 각각 사게 되는 거죠. 극단적인 예입니다. 무조건 이런 것이 현실에 있다는 말씀이 아니고 5년 뒤에 아파트 가격이 이 5천만 원 아파트 두 채 가격이 1억으로 상승해 버렸네요. 그래서 B라는 사람은 난 더 이상 이제 많이 올랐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는 정리를 하고 이 빚, 대출은 난 갚는 것이 좋겠어 라고 하고 둘 중에 한 아파트를 팔게 되죠. 팔게 되면 일단 양도소득세 이런 거 좀 생각하지 말고 5천만 원을 내가 대출받고 5천만 원이 올라와서 1억이 됐기 때문에 5천만 원의 차익이 생기죠. 그래서 5천만 원을 하나 더 가지고 있는 아파트를 대출을 갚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이 B라는 사람은 1억에 있는 아파트를 대출이 하나도 없이 한 채를 가지게 되는 건데, 그러면 이 A라는 사람이 어떻게 됐습니까? A라는 사람은 5년 전에 내가 1억의 현금을 가지고 있다가 저축을 해놨죠. 은행에. 근데 그때 당시에 5천만 원짜리 아파트를 두 채를 살 수 있었던 1억의 그런 가치가 5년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 아파트 가격이 1억이 오름에 따라서 이제 나는 1억으로 온전히 한 채밖에 살 수 없는 이런 가치밖에 안 된다는 얘기죠. 어떤 말씀이냐면 이 부는 이 대출을 레버리지를 통해서 자산을 산 사람에게로 이전되죠. 누구에게서부터요? 현금을 가진 사람에게서부터 대출 레버리지를 통해서 자산으로 산 사람에게 이전이 된다. 5년 전에 이 사람이 두 채를 살 수 있었는데 B라는 사람은 0채였죠. 돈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근데 대출 받아가지고 산 사람에게 5년 뒤에 한 채가 이전되면서 이 사람도 1억짜리 아파트를 살 수 있고 이 사람은 여전히 1억의 그런 현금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을 영국의 경제학자 케인즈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었습니다. 제가 이것을 통해서 인플레이션의 개념을 뭐 이렇게 아파트 가격을 통해서 극단적으로 말씀드렸죠. 최근에 제가 뭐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건데 제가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데 수제 유기농 이유식 아이 반찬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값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은 저희가 가격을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데 불과 몇 달 전에 시금치 또 애호박 가격이 엄청나게 많이 뛰었던 두 달 전입니다. 바로 그 여름에 뭐 두세 배 정도 가격이 상승해가지고 도대체 이게 왜 이렇게 비쌉니까? 라고 그때 당시에 제가 그 매장에 매니저분께 가서 여쭤봤는데 지금 공급 대비해가지고 수요가 많은데 공급이 안 된다. 왜 이렇게 안 되냐 여쭤봤더니만 땡볕에 무더위가 너무나 많이 장기간 되다 보니까 수확량이 현저하게 줄어들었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또 최근에 불과 몇 달 전에 닭값 있죠. 닭다리살과 닭가슴살 가격이 키로당 뭐 그런 예를 들어서 5,000원이라 치면 지금 현재 키로당 8,000원, 9,000원 이 정도까지 가격이 올라갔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비쌉니까? 라고 물어봤더니만 또 수요 공급 관련된 말씀을 이렇게 사장님이, 대리점 사장님이 말씀해 주시는 거죠. 요즘에 뭐 10만 원짜리 하나 들고 가가지고 마트에 가서 몇 개 사면 끝이다 라고 그렇게 뭐 우스갯소리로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것이 와닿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현금 보유가 과연 답일 것인가? 바로 아파트 가격, 이 실물 자산 가격 자체는 유동성과 수요 공급 그 수급의 절대적인 영향이 가장 영향을 미친다라고 저는 지금까지 10년 정도 투자를 해보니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부동산과 자산 가격, 수급과 유동성. 물론 이 유동성 파티가 끝난다, 이제 다 죽었다, 금리가 상승되면 이제 끝난다. 물론 언제까지 이 자산 가격이 영원히 오를 수 없죠. 언젠가는 조정되고 언젠가는 하락과 상승을 반복하는 사이클로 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자산 가격이 조정받고 하락하고 되겠죠. 준비하는 것이 당연히 투자자의 올바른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보유세, 세금 폭탄, 있던 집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있던 집을 그럼 난 이게 세금 때문에 난 팔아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참 안타깝지만 좀 어리석은 사람에 저는 속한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이게 논란이 있을 수 있는데 재산세, 종부세 합산 관련돼 가지고 5월 달에 이런 영상들이 많이 올라오죠. 특히 이제 막 이게 종부세 합산, 뭐 재산세 내는 기준이 6월 1일 기준으로 바뀌기 때문에 그 전에 팔아야 됩니다. 그 전에 뭐 물량이 폭탄돼 가지고 많이 나올 겁니다. 라고 막 얘기합니다. 저는 오히려 그때가 오히려 기회다. 5월 달에서 6월 초까지죠. 그 5월 달 사이에 급매들이 오히려 이렇게 이 공포감을 이기지 못해서 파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때를 내가 급매로 살 수 있는 기회다라고 생각합니다. 내년에도 똑같은 기회가 오겠죠. 내년에 똑같이 또 5월 달에 대폭락한다. 뭐 급매로 던진다. 이제 막 뭐 이런 세금 폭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막 물려나가기 때문에 부동산 끝난다라고 하는 그때 당시에 지금 최근에 5월 달에 나왔던 영상이 또 내년에 가서 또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절제하고 소비지출 통제하고 절약해서 팔지 않고 핵심지 아파트를 특히 팔지 않고 장기간으로 보유하면서 내가 세금 낼 거 내고 나의 주거 환경을 지금은 조금 안락한 곳이지만 보유세를 내기 위해서, 감당하기 위해서 불편한 곳으로 가거나 조금 더 월세로 간다거나 이것을 감당하고 감내하는 것이 내 물건 전세 주고 내가 조금 더 안 좋은 곳으로 갈 수도 있겠죠. 팔지 않고. 이것이 바로 부자가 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말씀드렸지만 요약드리자면 핵심지의 부동산을 장기적으로 내가 소유하기 위해서 노력하셔야 되고 단타를 금지해서 장기적으로 보유를 해야 된다. 폭락과 공포를 그런 엄청나게 그것을 이겨내고 세금 폭탄을 내가 견디고 피할 수 없다고 생각하시면서 세금을 내고 견디셔야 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 바탕은 소비지출 통제, 절약만이 답이다. 이것이 바로 나의 부자의 그릇의 크기라고 생각하는 거죠. 내가 이 그릇이 좀 작고 좁다면 말씀드린 대로 이 공포감을 이기지 못해서 핵심지의 부동산을 파는 어리석음을 내가 어쩔 수 없이 가져가게 되는 것이고 몇 년 후에 땅을 치고 후회하겠죠. 그거 내가 팔지 말까? 그 공포심에 내가 폭락론자들이 떨어진다는 그것 때문에 내가 팔았는데 팔지 말았어야 되는데 라고 지금까지도 후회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죠 지금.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린 대로 내가 핵심지, 각 지역별, 각 대도시별, 각 광역시별로 핵심지에 있는 부동산을 팔지 않는 것이 핵심이고 내가 지금 그것을 들고 가지 못하고 나는 그것을 소유하지 못하고 나 지금 그런 자산이 없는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5월달 그때 그 공포를 이기지 못해서 좋은 지역에 있는 매물을 던지시는 분들을 급매로 내가 잡으시는 그런 조건, 또 계속적으로 뭐 물량이 많고 입주 물량이 많은 지역에서는 어쩔 수 없이 신축 포함해서 구축이 같이 조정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일시적으로. 그때가 아무도 투자하지 않을 때, 다 죽었다, 다 끝났다라고 할 때 그때 저렴하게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또 하나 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계속적으로 나는 부동산으로 성공해서 난 돈을 좀 벌어보겠다, 자산가가 되겠다, 큰 부자가 한번 되어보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을 명심하시면서 인플레이션의 개념과 현금 보유만이 또 답이 아니다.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부자의 그릇을 키우면서 계속적으로 꾸준하게 자산 관련된 공부, 투자 관련된 공부를 하시면서 시드머니를 모으시고 내가 계속적으로 장기간 투자를 핵심지 부동산을 계속적으로 사 모으시면서 팔지 않고 장기간 보유만이 내가 유일하게 부동산 투자로 성공하는 방법이다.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 주시고요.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도움 드릴 수 있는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